아, 우리가 수급 매도의 매도존을 보고 따라가면서 진입을 했어요. 어, 요거 빠져주면은, 즉 올라와 주면은 추가하겠습니다. 예, 지금 뭐 딱 봐도 지금 수급 매도의 매도존이죠. 자, 요거 추가하겠습니다. 어, 자, 추가가, 예, 자, 추가가 됐고요. 뭐 더 빠져, 더, 더 올라오면은 또, 또 추가하면 되죠. 지금 수급 매도의 매도존입니다. 어, 풋 매수 선물 매도, 풋 매수 선물 매도, 예, 요것도 추가됐네요. 예, 자, 추가된 것은 뭐 익청하면 되고, 자, 요것이 자, 자, 익청이 됩니까? 자, 익청이, 자, 익청이, 자, 추가한 것은 자, 익청이, 예, 익청됐고요. 자, 세 번째 것은 두 번째 것은 익청이 됐고, 이제 추가한 것은 한 개가 남아 있는데, 자, 요것도 익청이 됩니까? 예, 요것도 익청이 됐어요. 예. 어, 지금 올라오죠? 그럼 여기서 일단 한번 익청하고요. 요 시가 근처에서 자, 일단 한번 익청하고 또, 또 매도를 잡아야 됩니다. 아직 뭐 이제 진폭 지금 뭐 얼마 안 돼요. 자, 가면은 저점 가고, 자, 자, 간다면 저점 가니까, 예, 여기서 일단 자, 익청했습니다. 자, 아침 첫 타를 백이십만 원. 자, 요렇게 익청을 합니다. 그거는 지금 요 위가, 요 위가 지금 요렇게 매도존이 되고 있죠. 어, 매도존. 어, 매도존. 어, 이 매도존은 어떤 매도존입니까? 아, 수급이 매도죠. 어, 수급이 매도. 그 수급 매도의 매도존을 보고 진입을 해갖고 한 큐에 빵빠레를 갖다가 올렸습니다. 아, 우리가 또 매도존을 보고요. 어, 콜 매도를 했죠. 이번에는 콜 매도. 어, 콜, 매, 콜 매도를 했는데 이거 올라오면은 요것도 또 추가를 하겠습니다. 콜 매도. 지금 매도존이죠. 예, 수급 매도의 매도존. 자, 요것도 자, 매도를, 예, 자, 매도를 자, 추가를 했습니다. 아, 예, 지금 수급 매도의 매도존입니다. 어, 역시 그 매수존을 벗어나서 매도를 해야 되죠. 어, 분홍선 위까지 올라왔네요. 예. 자, 타이밍은 조금 빨랐지만 어차피 뭐 수급 매도의 매도존이고요. 예, 자, 어, 추가한 것을 갖다가 일단은 지금 익청을 했습니다. 아, 지금 음, 아까 이거 요 두 개는 어, 아까 익청이 될 때 다섯 개 중에서 세 개만 익청이 됐죠. 예. 그 두 개도 여기서 자 익청이 되고요. 쭉쭉 빠지죠. 예, 익청이 됐, 자 익청이 됐고요. 자, 그것도 자 익청이 되었습니다. 자, 저 아래서 지금 익청을 기다리고 있는데요. 저 빠지면은 뭐 저 다시 초록선 아래로, 매도존 아래로, 매도존 아래로. 자, 오늘 이렇게 이제 지금 이렇게 어 제가 수기로 이렇게 해드리는 거는 어 원래는 이게 쌍매도존, 쌍매수존을 갖다 찾는 거죠. 쌍매도존, 쌍매수존. 그래서 그 폭을 갖다가 우리 진입을 조금 더 정밀하게 하기 위해서 자 시도를 하고 있는데요. 오늘 잘 되고 있습니다. 예, 요렇게 해서 자 따블 빵빠레가 되죠. 예, 따블 빵빠레. 자, 예, 따블 빵빠레로 자 올청을 했습니다.
자, 이백이십만 원. 자, 요렇게 수익을 익청을 합니다. 지금 그거는 요 녹색 위가 지금 요렇게 지금 매도존에 걸려 있습니다. 매도존. 요 매도존에 걸려 있는데, 그럴 때 이제 요 수급이 매도죠. 수급이 매도고. 그래서 우리가 매도존을 보고 아주 처절하게 싸웠습니다. 예, 싸웠다는 소리는 추가를 했다는 이야기죠. 예, 추가한 걸, 이걸 전부 다 익청을 했어요. 익청. 한 발자국도 안 물러서고, 어, 익청을 했습니다. 그렇게 한 거는 수급 매도의 매도존이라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고, 역시 요, 요 매수존, 역시 요, 요 매수존 힘이 있죠. 그럼 매도를 하더라도 매수존을 벗어나서 매도를 해야 된다는 걸 다시 한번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. 예, 이렇게 해서 이백이십만 원 오늘 따블 빵빠레를 갖다가 올렸습니다.